자, 옵스타 여러분 반갑습니다. EBS에서 윤리 가리키는 김성묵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엔 여러분들을 위해서 총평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 고2 학력평가 생활과 윤리 관련해서 몇 가지 포인트들을 좀 말씀드릴까 해요. 이 시간이 총평이라고 하면 문제들을 다 분석을 하고 뭐 해석을 자세히 하겠지만 전체 구조가 어땠는지, 몇 단원에서 뭐가 나왔는지, 어떤 주제가 중요한지 뭐 이런 것들을 쭉 체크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보통 고3 수업할 때는 그걸 여러분 자세히 해요. 근데 고2의 이 문제는 문제의 배치나 이런 것들이 꼭 바로 직접적으로 수능하고 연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여러분들에게 공부와 관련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을 잠깐 드려보려고 합니다. 총평이라고 할 때 굳이 한다면 우리 문제 중에 12번하고 여러분 15번, 16번, 17번이 중요해요. 이 문제가 중요하다는 이유는 뭐였냐면요. 이게 거의 수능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문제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알고 넘어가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 사실 이 네 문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어려웠을 거예요. 이 네 문제는 다른 건 할 수 있는데 이 네 문제를 위주로 틀리신 분들이 있을 거야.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나는 생윤의 메인 이론에 공부를 좀 덜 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머지 것들은 그래도 독해 위주의 성향이 많은데 이 네 문제는 이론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게 수능에 나오고 여러분이 내년에 고3 내내 지내면서 고민할 주제들입니다. 이 네 문제를 다 맞힌 분이 있다면 정말 훌륭하신 분이긴 한데요. 대부분은 이 네 문제 중에 한두 문제씩 다 틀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여러분이 틀린 이유는 이걸 제대로 수능 공부를 해보신 적은 없고 내신 공부를 하시다가 기억나면 맞고 기억 안 나면 틀리고 아마 이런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 지금 그런 수준 상황 인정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좀 달라지시긴 해야 돼요. 이제 고3 언니 오빠들이 누나들이 형들이 지금 막 수시를 쓰면서 정신이 좀 없거든요. 그러면 그들이 원서를 쓰고 나면 사실은 이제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고3이 되시는 거죠. 별로 걱정할 건 없고요. 예, 차근차근 지금부터 하시면 됩니다. 1학기, 2학기에 이제 내신 공부를 하실 텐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착실히 보세요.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내신을 이제 고2 2학기 내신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야. 고2 1학기까지를 잘 못하시고 나니까 아, 난 이제 이건 내신 갖고는 안 될 것 같아. 난 수시는 아니고 정시인 것 같아. 라고 해서 수시를 포기한다는 마음으로 내신을 안 하시고 정시는 어떻게 하지? 이러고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장담하는데 아주 그리고 진심으로 말하는데요. 내신을 포기하고 난 그래서 수시가 아니고 난 정시로 가야 되겠어 라고 하는 분들 중에 정시로 잘 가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현실에 항상 최선을 다하면서 방법을 찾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신이 잘 안 됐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요. 내신에 충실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고3 1학기까지 유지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수시를 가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해야 돼요. 그것이 전제되지 않으면, 거기서 실력을 쌓지 않으면 정시로 이어지는 건 크게 도움이 안 돼요. 그거 열심히 했던 게 다 정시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게 실력이에요. 그리고 나서 요번 겨울부터 정시도 이제 준비를 시작하셔야죠. 선생님들께서 전부 다 겨울에 개념 수업이라는 걸 하시거든요. 근데 여러분 첫 번째도 개념이고 끝도 개념입니다. 수능 한 달 전에도 우리는 개념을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중요한 게 이 개념 수업이거든. 그러니까 그 개념 수업을 착실히 들으셔야 돼요. 꼭 이 문제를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 12, 15, 16, 17. 여러분이 개념 수업을 한번 들으시고 나서 12, 15, 16, 17이 정말 어려운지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어렵지 않을 거예요. 개념 수업만 충실히 하셔도 이번 시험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지나갈 거고요. 거기서 푸시는 문제가 똑같은 게 다 나왔었구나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총평이라고 하는 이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시험의 총평도 있지만 총평 간단히 할게요. 네 문제 중요해요. 꼭 체크하시고 알아보셔야 돼요. 근데 이 네 문제를 여러분이 겨울에 개념 공부 열심히 하시고 꼭 다시 확인하시길. 그리고 내신과 수시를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그것에 최선을 다하는 게 정시로 이어집니다. 그 실력이. 그래서 끝까지 두 가지를 같이 열심히 하는 여러분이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학평 때 여러분 뵐 겁니다. 됐죠, 여러분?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